하나님이 인간 세상 한가운데에 집을 지으셨다면 믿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한복판, 그곳에 하나님이 직접 거하신다면 어떨까요? 하늘의 하나님이 땅에 거처를 마련하셨다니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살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죠. 하나님은 멀리 떨어진 존재가 아니셨습니다. 그분은 사랑하는 백성과 함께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지으라 명령하셨고 그곳에 임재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금으로 된 언약궤, 정결한 등잔대, 그리고 휘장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정밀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성막은 아름답고 거룩한 세부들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이고 완벽한 설계도를 주셨고 그분의 거룩함에 어울리는 공간이 정성스럽게 준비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기술과 지혜를 주셔서 성막을 완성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사역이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단지 기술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이었고 그들의 손을 통해 하나님의 집이 세워졌습니다. 이 성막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심이었죠. 그곳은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죄사함과 회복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공간이었습니다. 예배는 단지 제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분주한 일 속에서도 안식하라 하셨어요. 쉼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것이니까요. 성막 건축만큼 중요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을 멈추고 나를 기억하라 하셨습니다. 쉼은 게으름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관계는 쉼 속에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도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시길 원하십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성막이 되길 원하십니까? 성막은 과거의 유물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 안에 거처를 삼고자 하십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성막, 거룩한 임재의 공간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성막보다 더 가까이 당신 마음에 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을 모셔드리세요. 그분은 이제 건물 안이 아닌 당신의 마음에 거하고 싶어 하십니다. 문을 여세요. 그리고 그분을 초대하세요. 하나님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선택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말씀을 함께 나눠요.